네, 안녕하세요. 미소줄눈입니다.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또 욕실 바닥에 줄눈 시공 작업할 때 물 떨어지는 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물이 이렇게 있죠? 이 원인을 보면은 원인은 바로 여기에요. 이 탈거된 수도꼭지에서 한 방울씩 떨어지는 물. 어이씨, 많이 떨어지노? 어, 그럴 때는 이렇게 여기다가 물기를 쓱 닦고 위치에다 종이컵을 턱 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. 어, 이쯤 되나? 어, 그렇지. 어우, 딱 잡았어. 위에서 보시면 어, 이 느낌? 야, 기가 막히다 진짜 이거는. 이렇게 해서 물을 잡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그 수도꼭지 체결하고 조립하고 나면은 물은 새지 않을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테리어 사장님이나 집주인님한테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.